아, 심심해. 장난은 다 쳤는데. 음. 아, 맞아! 내 분량을 다 잡아먹은, 내 분량을 없앤, 영 점 이 초만 등장하게 한 김오너를 없애야겠다!
근데 널 만드신 분
시끄러워, 이씨. 어쨌든 김오너 두고 봐라, 이씨. 김오너 방심하고 있구나. <laughs> 이제 넌 죽었다.
어? 어? 브론즐리, 너 뭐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게냐?
분량 때문이다. 영 점 이 초가 말이 되는 거냐?
까!
오, 잘 피하는군. 분량을 좀 챙겨주지 그랬니?
그건 내가 사과하마. 하지만 캐릭터가 많으면 스토리성은커녕 캐릭터 만들어낸 재미가 없어진다고!
일리가 있는 말이군. 그럼 지금이라도 분량을 챙겨주시던가.
그렇게는 안 되지. 되돌아오라! 리스토어!
흐, 리스토어는 이제 내 자리다. 내가 리스토어 그 존재 자체가 되어주지.
시팔 카피하지마!
원 리스토어!
리스토어!
저거 뭐야?
냠냠냠. 닌 이 상황에 팝콘이 들어가냐?